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준입니다. 제가 이제 대천해수욕장 왔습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예, 여기가요. 여름에 이제 행사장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사람 난리 나요. 여기. 오, 해수욕장 오픈하면 여기 이제 공연하거든요. 양재기 공연에 공연단이요. 한번 볼게요. 예, 예. 여기요. 아, 여기 자리입니다. 이 자리. 여기 사람 꽉 차요. 한 만 명 정도는 찰 것 같습니다. 여기 딱 차, 여기서 딱 이제 공연하는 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수 함성 소리질러! 이렇게 그냥 소리질러. 춤추고 난리 날 거 아니야. 그러면 아줌마들이 얼마나 재밌어. 안녕하세요. 연예인입니다, 제가. 예. 자, <laughs> 정상 갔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돼. 이제 여름 되면 사람들 많을, 어우, 오늘 물이 좀 많이 왔네요. 예. 와, 좋다. 대천해수욕장입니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어, 봄에도 사람이 많이 왔네요, 오늘. 오늘은 가정의 날인데, 내일 모레 연휴운전 어버이, 어린이날까지 이어졌죠? 예. 이렇게 좀 힐링 좀 하십시오. 아, 모처럼 한번 오니까 기분은 좋네요. 아이고, 따뜻하고 꼭 여름, 여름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예. <laughs> 좋아. 아주 좋아. 한번 웃을까요? 예, 열 번이라도 멤버, 몇 번 매일이라도 웃으랍니다. 그러면 건강합니다. 으아, 으아, 아, 예. 많이 웃으세요. 예, 웃으면 좋아요. 예, 어, 참, 저기가 쇼 공연이고, 예, 어휴, 오늘은 물이 좀 넘어왔네요. 밀물 썰물인데, 에, 가족끼리, 예, 예, 많이 오셨어요. 대천해수욕장. 여러분 모시고 지금 행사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여기 대천 조개구이 축제 한답니다. 여기서 조개구이 축제. 조개 무한리필이에요. 예, 아주 많이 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 내일부터 하니까 오셔가지고 저 조개구이 많이 드십시오. 여러분들 조개구이. 예, 살아있는 조개가 맛있습니다. 보령의 나라, 조개의 나라, 대천 해수욕장 조개구이 축제. 예, 예, 삼, 사, 오, 육, 사 일 동안 한답니다. 여러분들 대천 해수욕장으로 우리 국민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조개제 보령 대천 조개 정말 맛있어요. 가족과 함께 놀러 오시지. <laughs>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대천해수욕장에서 여러분 모시고 지금 행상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야, 참 바닷물이 오늘 참 좋네요. 예, 파란 게 이쁘네요, 오늘은. 어우, 어제 내가 강원도 갔다 왔잖아요. 예, 강원도. 어, 여기도 오늘따라, 아, 바다가 또 아주 예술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살아있네, 살아있어. 예. 자, 저기가 이제 머드 축제는 저기 가운데서 전 하겠죠? 예. 저기가 이제 사람이 제일 많은 동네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대천해수욕장에서 예, 강주리품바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Thank you. 조개구이 먹으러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독님 수고하셨어요. 카트, 좋았어.